안녕하세요. <laughs> 투잡직장인입니다. 네, 에스앤피 선물 오백 하고 있고요. 아, 오늘 지금 저는 어딜 좀 가고 있습니다. 예, 일 때문에 어딜 좀 가고 있는데, 가고 있는 중에 조금, 어, 심심해서, 예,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합니다. 뭐 먼저는, 어, 제가 좀 어제 새로 좀 진입을 했어요. 예, 아시다시피 저는 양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제 폭이 나지 않을 것 같으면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폭이 좀 날 것 같은 상황이 왔을 때 이제 들어가는데, 뭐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 양매수는, 어, 레버리지 효과로 좀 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르고 떨어질 거를 다 투자하는 거죠. 네, 저는 에스앤피 오백의 옵션에 오르고 떨어질 거를 다 투자해요. 네. 그리고 이제 양매수 전략을 쳐서 폭이 날 때 레버리지 효과로 조금 더 이제 수익을 크게 버는 거죠. 이제 그게 양매수 전략인데, 어, 어제 좀 제가 새로 진입을 했어요. 그래서 원래 이제 저번 주에 이제 좀 수익이 나고 좀 나와 있었죠. 저번 주인가? 저저번 주인가? 이게 한 주 좀 넘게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제 좀 나와 있다가 저번 주였나? 예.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진입을 좀 했어요, 어제. 예. 아, 진입을 좀 어제 했는데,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진입한 걸 좀 띄워드렸는데, 제 진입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무 이유 없이 진입했다기보다는 원래 양매수는 시간이 지나면서 폭이 없으면 마이너스가 나야 돼요. 그쵸? 근데 어제 참 특이한 걸 제가 좀 봤는데, 폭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프리미엄이 붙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, 그 옵션에. 그래서 어, 이거 좀 이상하다. 내 생각에는 이거 분명히, 어, 옵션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왜 옵션가가 더 붙지? 프리미엄이 더 붙지? 라는 생각이 들고, 폭이 별로 없었는데 그렇더라고요. 원래는 폭이 많을 때 옵션가가 붙는 걸 보고 제가 그걸 이제 먹고 나오는 건데, 어, 폭이 조금씩 붙는 게 느껴지길래, 그리고 지금, 어, 옵션 프리미엄이 되게 작아요. 예, 그래서 옵션 프리미엄이 작아서 지금 되게 별로 없는 상태인데 약간의 폭만 나도 이제 옵션 프리미엄이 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좀 보고, 아, 이제 좀 폭이 좀 있을 수 있겠다 싶었어요. 그래서 폭이 좀 있을 수 있겠다 싶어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죠. 그래서, 어, 근데 딱 보니까는 이제 밑으로 떨어질 때 폭이, 프리미엄이 좀 많이 붙더라고요. 어제 살짝 떨어졌는데도. 그래서, 어, 이거 뭔가 지금 하락에 대해서 사람들이 대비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, 이제 하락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, 예, 어제 좀 상황을 보고 제가 이제, 어, 옵션 양매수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보면 아시겠지만 어제 폭이 그렇게 많진 않았었어요. 근데도 지금 옵션 수익이 난 상태예요. 예. 많이는 아니고 한 이십일만 원 정도. 근데 이십일만 원 정도 수익이 난 상태인데 이제 뭐 더 가져가고 있는 거죠. 더 이제 좀 있을까 해가지고. 그래서 제가 지금 산 거를 이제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저는, 어, 십이월 첫째 주, 저는 이제 올해 말까지 해서 폭은 되게 커질 거라고 생각은 해요. 이게 뭐 십일월일지 십이월일지 모르지만 올해 말까지 폭이 좀 커지는 사건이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좀 폭이 좀 커질 것이다 라고 저는, 저는 좀 이제 예측을 좀 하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십이월 첫 주 거 꽤 멀리 있는 걸 잡았어요. 근데 프리미엄이 너무 없어서 가격이 싸요. 그래서 십이월 첫째 주 걸로 지금 되게 잡은 상태고, 어, 다섯 개씩 탔죠. 예, 먼저는 다섯 개씩 탔는데, 어, 그, 삼천팔십 콜 다섯 개랑 삼천팔십 풋 다섯 개를 샀어요, 어제. 예. 그리고 이제, 어, 이십일만 원이 현재는 내가, 제가 만약 정리를 할 경우에 수수료 빼면 한 십만 원 정도 남겠네요. 예. 이십일만 원에서 수수료 빼고 한 십만 원 정도 이익인 것 같아요, 현재로는. 예. 근데 특이한 거는 뭐 제가 뭘 한 것도 아닌데, 그리고 폭도 별로 없었는데, 근데 그렇게 옵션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뭔가 있으려나 라는 생각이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고, 그래서 저도 이제 좀 걱정이 돼서 멀리 있는 걸 잡았죠. 십이월 첫째 주고 이제 멀리 있는 걸로 양매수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예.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 찍는데, 어, 그, 오른쪽에는 차트고, 왼쪽에는 제가 이제 그 계좌인데, 왼쪽 건 키움증권 거고, 오른쪽 거는 교보증권 거예요. 예, 교보증권 걸로 이제 제가 보고 있는 건데, 교보증권, 키움증권 두 개로. 그러니까 폴더가, 폴드가 이제 이렇게 두 가지 화면을 띄울 수 있어서, 진짜 제가 봤을 때 좋은 것 같기는 해요. 예. 차트도 보면서 이제 거래를 할지 안 할지 뭐 이런 걸 보는 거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, 어, 폴드로 보고 있습니다. 네. 근데 어쨌든, 예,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전 육십 분 봉을 좋아하다 보니까 육십 분 봉 위주로 보고 있고, 어, 뭐 다시 올라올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, 어, 제가 봤을 때 만약 올라오더라도 위로 좀 많이 갈 수도 있고, 뭐 한, 저는 한 삼천백오십까지는 열어놔야 되지 않나, 삼천백이십이나 삼천백오십 올해 뭐 거기 닫고 이제 빠지든. 그래서 이제 그런 목표가 설정하고 올해가 이제 거의 끝나가잖아요. 그리고 올해 안에 거기까지 다 쓸 수 있다. 아니면 뭐 거기가 안 닿으면 밑으로 계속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하고요. 그러니까 뭐 모건스탠리인가 제이피 모건인가 오늘 발표난 거 보니까는 뭐 올해 말까지 뭐 이천육백구십까지도 빠질 수 있다. 그 melting pot이라고 그러는데 melting up 될 수 있다. 뭐 이런 얘기, melting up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녹아내릴 수도 있는 가능성도, 예, 저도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는 십이월 첫째 주로 이제 제가 좀 멀리 잡아서 옵션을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. 지금 옵션 프리미엄, 프리, 옵션 프리미엄은 좀 많이 적은 상태고, 예, 그래서 이제 현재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뭐 당연히 이것도 수익이 나면 제가 이제 또, 어, 영상을 찍어서, 어, 수익이 났는지, 아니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어요. 예, 왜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냐? 지금 프리미엄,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폭이 별로 없다, 폭이 별로 나지 않는다, 그 상태로 이제 쭉 간다 그러면 전 당연히 마이너스죠. 예, 그래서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고, 이제 그래도 제 예측상으로는 어제 좀 증상이 좀 이상하기도 했고, 그리고 이제 십이월 연말 다가오고, 그렇다면 뭐 당연히 펀드 매니저들 연말 보너스 챙겨가야겠죠. 그럼 이제 조용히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어요. 예. 그러니까는 변동폭은 좀 있을 거고, 그리고 십이월에 또 에프오엠씨 회의까지 있고, 뭐 이벤트 많죠. 뭐 어쩌면 또 이제 십이월 되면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. 그 크리스마스 산타랠리 있다고, 서머랠리, 산타랠리 이렇게 나누는데, 뭐 또 산타랠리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, 뭐 트럼프가 이제 또 자기 자리 지켜야 되니까 그러려면 또 이제 주식은 어차피 올려야 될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. 아니면 좀 뺄 수도 있고. 저는 이제 어, 올라가는 거는 그냥 조금 둘 생각인데 내려가는 거는 보강을 할 거예요. 내려갈 때마다. 멀리 잡은 거기 때문에 보강을 좀 해놔야 돼요. 왜? 왜냐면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면은 되게 위험해지거든요. 그래서 내려갈 때마다 이제 보강을 좀 해가지고 어, 이제 좀 더 큰 거를, 어, 먹으려고 이제 준비를 좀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의 이제 변동은 조금씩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수익이 날지 안 날지는, 예, 제가 좀 보고, 예, 아직 좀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수익이 날지, 날지 안 날지 좀 살펴보고 제가, 예, 한번 다시 영상을, 수익이 나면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한번 요즘 좀 좋아서 이제 연타로 들어갈 때마다 맞이, 잘 맞았는데 오늘까지, 요번까지 좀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요번에 양매수 들어간 거. 예, 양매수는 투잡 직장인들이 하시기 진짜 좋아요. 예, 편하게 이렇게 보면서 좀 멀리 있는 거 잡아가지고 편하게 보면서 하면 좋으니까. 뭐, 그리고 양매수 쳐놓은 상태에서 단타 쳐도 좀 마음이 편해져요. 예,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이득이 좀 있고. 그래서 여러분 양매수 공부 많이 하셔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투잡 직장인들한테는 되게 괜찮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네. <laughs> 아무튼 뭐 어떻게 될지 제가 한번 나중에 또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차피 마이너스 좀 백만 원 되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별로 폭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예, 제가 틀릴 수도 있고 하니까. 아무튼, 예, 감사합니다.